2024년 6월 4일 화요일 새벽 말씀. 기회를 줬어도 안 하면 안 한 길로 간다. 먼저 좋은 기회를 준다. 그것을 못하면 고통을 겪으며 가게 된다. 육신 편안하려다 영의 좋은 길을 놓친다. 새벽에도 먼저 정한 시간이 되지 않았어도 기도하는 쪽으로 육신 잠깐 편한 것 꺾고 일어나서 기도하기다. 그것이 영의 길이다. 영적인 삶이다. 기회 먼저 줬는데 안 하면 육신 편안한 잠으로 간다. 그러면 혼이 계속 힘든 길로 헤매는 꿈을 꾸게 된다. 크고 작은 선악의 일을 두고도 처음에는 시작 때 백지장 같은 마음에서 갈려나간다. 그러므로 시작 때 성령으로 하여라. 기회를 먼저 준다. 안 하면 지나간다. 성령이 함께하여도 팔을 잡아당기고 일으키지 않는다. 생각만 준다. 자기 의지가 강해야 일어난다. 절대 해야 될 일이면 아예 미리 시간이 되기 전부터 해버려라. 제 시간을 맞추려다 육적으로 기울어서 못하게도 된다. 아예 시간이고 뭐시고 따지지 말고 할 일이면 미리 하여라. 그럼 완전하다. 하나님도 역사에 어떤 일을 두고 아예 미리부터 다 행하셨음이 성경에 수백 군데 나온다. 준비해야 되고 또 사람을 통해 행하니 미리 행하게 하신다. 그렇지 않으면 못한다. 꼭 할 일이라면 악착같이 열일 제쳐놓고 그것을 해야 하게 된다. 아멘.